갈릴리는 이방인들이 오랫동안 거주하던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한때는 납달리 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살던 하나님 나라 백성의 땅이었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에서 보면은 하나님 백성의 그런 땅이었죠. 자, 그러나 오늘 본문 1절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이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을 멸시당하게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했는데요. 이때가 언제냐면 북이스라엘의 18번째 왕이었던 베가 왕이 다스렸을 때였는데, 그때 저 북쪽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갈릴리 호수 위쪽 지방을 침범하고 유린을 했습니다. 그때 이방 땅이 되었던 거예요. 이후에 갈릴리는 오랫동안 앗수르 여러 지방으로부터 온 이방 민족들, 그리고 특히 드루이드족과 베니게 사람들이 침범하여 같이 살았고요. 또 로마에서 온 사람들, 그리고 그리스에서 온 사람들, 이 사람들의 땅이 되어버렸어요. 자, 이방 사람들은 그곳에서 자기들의 신을 섬겼고요. 또 불의하고 가증한 삶의 방식을 퍼뜨렸습니다. 이게 대표적인 것이 그 갈릴리 지역 그 위쪽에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 상부에 건축된 판신전이 있었습니다. 판이라고 하는 이 신은 원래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하급 자연신이었는데요. 근데 동방으로 와서 목축과 풍요의 신이 되었습니다. 이게 판신은 이후에 갈릴리 일대를 지배하는 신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오래도록 내려왔던 신이 바로 바알 신이었는데 그 바알 신을 대체해버렸어요. 이 판신이. 자, 그래서 갈릴리에 와서 거주하던 이 로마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 그리고 갈릴리 이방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이 바알 신을 경배하였듯이 이 판신을 경배했습니다. 이게 그들은 요단강의 주요 수원지 가운데에 하나인 바니아스 샘 인근에 판신전을 세우고 또 매해 그 땅의 풍요를 위해서 경배를 하고 제물을 바치고 축제의 유의를 벌렸습니다.
헤롯의 아들, 이 헤롯의 아들이자 이두래와 드라고닛의 분봉왕이었던 빌립은 이걸 이용했어요. 이 판신전을 황제의 도시 가이사랴에 세우고 또 신전 인근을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또 그 옆에 제우스 신전 또 여러 다른 신전을 함께 지었습니다. 자, 이는 왜 그러냐면 보다 많은 순례객들을 끌어모으려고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렇게 순례객들이 오면 그들이 가져다주는 부, 권력, 이런 것들을 얻으려고, 더 많이 쌓으려고 이 빌립 분봉왕이 그렇게 더 퍼뜨렸던 거예요. 자, 이렇게 갈릴리 일대, 이 갈릴리 지역에 있는 그 지역은요, 이방의 어둠의 땅이 완전히 이방의 어둠의 땅이 되어버렸던 겁니다. 자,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러나 한번 잃어버린 이 하나님의 영광의 빛은 다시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그 어둠에서 벗어날 길을 전혀 찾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갈릴리 지역과 그 땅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회가 전혀 없었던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이 셀루코스 왕국 안티오쿠스 4세의 압제에 저항하는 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운동이 마카비 운동이라고 합니다. 이 마카비 운동이 일어난 이후에 하스모니아 왕조가 들어섰는데 그 땅을 회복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러니까 히르카누스 왕, 또 아리스토불루스, 그리고 알렉산더 얀네우스 왕, 이때에 한 번씩 이들이 정복 전쟁을 벌여서 옛날 여호수아 때 정복했던 그 땅, 그 다윗과 솔로몬 시절에 얻었던 그 땅을 다시금 되찾았었습니다. 이게 왕들은 그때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의 땅을 완전히 회복했어요. 자, 그리고 남쪽 예루살렘 인근에 살던 유대인들을 갈릴리 일대로 이주를 시켜서 그곳에서 살게 했습니다. 자, 그때 많은 유대인들이 갈릴리 호수 서쪽과 북쪽에, 또 심지어 동쪽 그리스도인들의 주요 거주지까지, 그렇게 유대인들이 살게 되었습니다. 자, 그들에게는 옛 땅을 회복해서 그곳에 하나님의 공의를 세우겠다는 열의가 있었어요. 자, 그러나 그 열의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하스모니아의 왕들은 곧 타락했습니다. 그들은 이전에 마카비 혁명 시절의 열의를 잊어버렸고요. 다시 편리대로 그리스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종교 문화를 따라갔습니다. 자, 심지어 갈릴리로 이주한 그 동료 유대인들을 차별하기 시작했어요. 무시하고 착취하기까지 했습니다. 갈릴리로 이주해 와서 그 지역의 그 어두운 그 종교 문화와 그런 것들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그 유대인들을 오히려 차별하고 무시하고 착취하기까지 했던 거예요. 자, 그들은 이렇게 갈릴리 일대의 어두운 그늘을 완전히 제거하지를 못했고 오히려 그 어두운 그늘 가운데 묻혀버리기 시작했어요. 이후에 그 땅은 헤롯과 로마인들의 전유물이 되었고요. 또 헤롯과 로마인들은 갈릴리 사람들을 압제했습니다. 결국 갈릴리 사람들은 하스모니아 왕가와 예루살렘의 귀족들에게 완전히 무시당하고 또 헤롯 왕가와 로마인들에게 핍박받으면서 살게 되었어요. 갈릴리는 다시 어두운 그늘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잠시나마 희망을 품었던 갈릴리 사람들은 이제 완전히 절망, 고통 그 속에 빠졌고요. 그 안에서 신음을 했습니다. 이제 완전히 다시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어떤 기미도 일어나지 못했던 땅. 그 땅이 바로 갈릴리 지역 땅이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완전히 절망 가운데 빠지고 완전히 이제는 더 이상 회복의 기미가 없어 보였던 그 땅에 겨울 동안 얼어붙은 땅에서 완전히 죽은 땅처럼 보였던 그 땅에서 새싹이 돋아 올라오듯이 여러분, 더 이상 소망이 없을 것 같았던 그 갈릴리 지역, 그 땅에 소망이 돋기 시작했어요. 그 절망의 땅에서 소망이 돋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새로운 소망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하늘의 구원에 대한 소망이었습니다.
즉 땅의 소망이 사라진 그때, 이 땅에서는 이젠 절망밖에 없어 라고 하는 그때에 놀랍게도 하늘의 소망이 시작됐던 거예요. 갈릴리 사람들은 자기들이 어둠 속에 갇혀 있다는 것, 그리고 그곳에서 온갖 악과 가증한 것들에 사로잡혀서 신음하며 절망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그 순간 그들에게는 하늘의 소망을 두기 시작했던 거예요. 이 땅의 절망은 그들로 하여금 선지자들이 전하는 소식에 귀를 기울이게 했습니다. 오늘 2절 말씀에 보십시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자, 그들은 자신들이 흑암에 행하던 백성임을 자각했어요. 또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임을 자각했습니다. 그들이 큰 빛을 본다고 했어요. 그들에게 빛이 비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갈릴리 사람들은 그 큰 빛인 메시아의 구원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왜 하필이면 그리스도가 그 자그마하고 또 그 초라한 땅, 그것도 이방 민족과 우상으로 덮여있는 그런 더러운 땅에서 왜 그리스도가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지는가? 왜 그리스도가 거기서 났는가? 이렇게 궁금해하고 또 그리스도를 의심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그곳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왜 그런 자그마하고 초라한 그런 나라와 그런 지역에 또 이방 민족으로 가득 차 있고 우상으로 가득 차 있는 그 땅에서부터 왜 그리스도가 시작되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외적인 환경과 무관한 겁니다. 얼마나 크고 작으냐, 얼마나 그곳이 풍요롭고 아니면 초라하냐, 이렇게 외적인 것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무엇이 상관이 있습니까? 바로 그곳이 그리스도를 절대적으로 소망했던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소망이 전혀 없고 절망밖에 없고 더 이상 더 이상 어떻게 변화되어질 그런 기미가 없는 완전히 절망된 땅, 그 땅에서 솟아난 그 소망, 그 소망은 얼마나 간절했겠어요.
우리에게 더 이상 이 땅에는 소망이 없어. 이 땅엔 절망밖에 없어 라고 하는 그 땅 가운데 일어났던 그 갈릴리 사람들 안에, 그 안에 있는 그 구원자에 대한 열망, 그 구원자에 대한 그 소망이 바로 그곳에 누가? 바로 그리스도가 시작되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어느 곳에 임재하십니까? 우리 주님은 어느 곳에 임재하십니까? 화려하고 궁궐 같은 풍요로운 곳에 임재하십니까? 아니에요. 그런 곳에 임재하는 게 아니에요. 절망밖에 없어서 정말 나에게 그리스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해. 나는 정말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돼 라고 하는 그 소망의 그 절망함, 절박한 그 소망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시한부 인생 가운데 처해 있는 사람들, 그리고 사업이 폭망해서 정말 이제는 더 이상 절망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 왜요? 그 사람들이 절대적으로 소망하기 때문에. 구원의 주님, 이 어려운 이 상황 가운데, 이 환경 가운데 나를 건져낼 분은 오로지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 절박한 소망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한 다리는 교회다 두고 한 다리는 세상에 두면서 그냥 자신의 풍요만을 쫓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에는 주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는 거죠. 자신들의 편리를 쫓아서 이곳이 편하지 저곳이 편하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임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 자리는 오로지 주님밖에 없어요. 나의 이 절망 가운데서, 나의 이 힘든 가운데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로지 주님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그 절박한 소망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이 오늘 그 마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주님밖에 없다고. 내가 아무리 애써도 안 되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이 절망의 문제 앞에 오로지 나는 못하오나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밖에 이것을 구원할 분은 없습니다. 라고 절박하게 그 구원의 주님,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절박하게 찾는 자 그 마음 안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거예요. 바로 갈릴리 땅이 그런 땅이었던 거예요. 갈릴리 땅에서 왜 그리스도가 나겠어요?
환경 탓이 아닙니다. 상황 탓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그리스도가 시작되었던 이유는 그 안에 절박하게 그 메시아이신 구원의 주님을 찾았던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서부터 그리스도가 시작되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마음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마음이 이 마음이 준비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저는 못합니다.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여러분들 안에 준비되어지길 원합니다. 에휴, 이렇게 안 되면 저렇게 하지 라고 하는 그런 삶의 방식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저는 못합니다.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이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내 자녀들의 구원 저는 못합니다. 하지만 주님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절박한 마음, 정말 주님만 역사하시면 이 일은 반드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내 삶의 그 절망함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소망을 볼 수 있는 자, 그런 자가 바로 놀라운 주님의 그 역사를 우리 체험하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이 사순절의 시작을 바로 이 마음을 준비하는 것에서부터 우리 시작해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다리는 교회에, 한 다리는 세상에 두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이리 불면 저리 흔들리고 저리 불면 이리 흔들리는 그런 갈대와 같은 신앙이 아니라 오로지 저는 못합니다. 오직 주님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 가운데 주님이 시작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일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 절박한 마음이 우리 안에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그 준비를 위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